전기 근막 마사지기, 바디 스크래핑, 미세 전류 진동, 근육 완화, 이완, 바디 리프팅, 과샤 마사지 나이프. 24,843원, 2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전기 근막 마사지기, 바디 스크래핑, 미세 전류 진동, 근육 완화, 이완, 바디 리프팅, 과샤 마사지 나이프. 24,843원, 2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전기 근막 마사지기, 바디 스크래핑, 미세 전류 진동, 근육 완화, 이완, 바디 리프팅, 과샤 마사지 나이프. 24,843원, 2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전기 근막 마사지기, 바디 스크래핑, 미세 전류 진동, 근육 완화, 이완, 바디 리프팅, 과샤 마사지 나이프. 24,843원, 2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전기 근막 마사지기, 바디 스크래핑, 미세 전류 진동, 근육 완화, 이완, 바디 리프팅, 과샤 마사지 나이프. 24,843원, 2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